심지어 유다 지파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유다 지파로 오신 예수님을 제사장으로 세우셨을까? 왜 하나님은 레위 지파가 아닌 멜기세덱을 대제사장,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이것들을 마음에 잘 새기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잘 알고 계시죠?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어떤 제사장이죠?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지금 이제 하나님이 시작하려고 하는 것은 그냥 제사장의 사역은 끝내기를 원하세요. 지금 주님이 지금부터 시작하려고 하는 사역은 주님이 2024년 지금 저와 여러분 이 시대의 교회를 통해서 펼치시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역은 왕 같은 제사장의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멜기세덱이 왕이요 제사장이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왕이요 제사장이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왕이요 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이 땅에서 누리고 또 감당하기를 원하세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마태복음 5장 17절 말씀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5장 17절, 18, 19, 20절 다 읽으시면 좋은데 17절 한 절만 좀 읽어보겠습니다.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그 율법이나 선지자를 완전하게 하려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냥 레위지파의 그 제사장의 직분과 제사라고 하는 그 형식을 끝내고 폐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 그 레위지파의 그 사역을 더 완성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레위지파의 사역을 유다지파가 되심으로 완성하는 거예요. 이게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구약은 제사장 레위지파만 있었어요. 그리고 왕권은 따로 분리했는데 이제는 예수님 한 분이 레위지파의 제사장 직과 유다지파의 왕의 직분을 동시에 감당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이제 레위지파가 아니라 예수님이 어느 지파라고요? 유다지파. 근데 유다지파에게서 이제 제사장을 세우시고 왕을 세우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지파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럼 저와 여러분은 무슨 지파죠? 예, 예수 그리스도 지파. 네, 할렐루야. <laughs> 예, 굳이 구약적으로 표현하면 저와 여러분 이제 유다 지파인데, 개인적으로는 예수님 지파, 예수 그리스도 지파라고 이제 표현을 이제 하고 싶어요. 레위 지파의 제사장 직분으로는 사람을 온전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레위 지파의 제사장 직분을 다르게 표현하면 히브리서의 전체적인 큰 주제로 표현을 하면